저희 회장이십니다.
야야야! 그거 그냥 뛰는 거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 미디어부인데요. 오늘도 저는 노트북을 들고 다닙니다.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갑자기?
빨리 너도 출연해줘.
안녕하세요.
저희는 댄스부고요.
갑자기 이렇게 킨다고 근데?
저희는 댄스부고요.
너 화장 안 해서 밑에만 찍는 거지?
어, 맞아. <laughs> 저희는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삼 반 육 번 김민경이고요.
<laughs> 이렇게 신상 털어도 되는 거야?
아, 이거 편집해주세요. 편집.
신발을 빨리 보여줘.
그리고 저희는 신발을 신었는데요.
나도 신발 신고 싶어.
이게 뭐예요? 아, 이게 이거 편집해주세요. 와, 민서 이거 진짜 예쁘다.
와.
야, 목소리 변조해 빨리.
아.
어? 안 끊었네?
야, 김민서 너 빵 언제 먹을 거야? 챙겼어?
아니, 안 챙겼어.
챙겨, 하나 챙겨. 아무거나 챙겨, 지금.
어, 챙겨야 돼. 내 유튜브에 출연해줄래?
유튜브야? 안녕. 민서 튜브야?
어.
민서공이야?
너무, 너무 배고파요.
나도 배고파. 우리 여덟 시까지 빵만 먹고 버텨야 돼.
응? 이거밖에 안 줘? 헐. 안녕.
아, 배고프다.
빨리 뭐 먹고 있는지 소개해주세요. 왜 본인은 근데 얼굴 안 나오시죠? 저 쌩얼이라. <laughs> 내일, 내일 나올 거예요.
얼굴 내일 나와요.
한 입 먹고 마스크 끼고 바로 먹어.
야, 영호가 이렇게 먹어야지.
한 입 먹고 바로.
이걸로 여덟 시까지 버텨야 된다고?
대박이지.
우리 너무 열악하다.
머리 짱 커 보여.
아니, 잘생겼어.
근데 내일 일곱 시까지 오면.
엠씨 방구.
음. 내일 일곱 시까지 와야 돼. 왜? 왜 웃는 거야?
안녕. 민서 엠씨 봐요.
쌤, 빨리 제 브이로그에 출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대부고 대표 동아리 화양입니다. 자, 여기 오늘의 엠씨.
어, 뭐, 뭐?
이 유튜버의 주인공이세요.
이거 안 빼죠?
저 팜플렛이에요, 팜플렛. 이쁘죠? 알아요. 내가 만들었어요.
아, 이거 이렇게
그래요? 내일은 한대부고의 축제라고 할 수 있죠. 뭐라고요?
Of Lion.
페스타라고요.
페스타.
편집. 저, 저 알.
아, 오늘은 내일 있을 축제를 위해 저희가 리허설을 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뭐라고요?
Best of Lion.
너네 뭐 하는 거야?
경희가 시켰어. 이거 꼭 내보내. 경희가 시킨 걸로. 협박당했다고. 꼭, 꼭 내보내야 돼.
원래 유튜브는 조작 아닌가요?
헐, 이것도 내보내.
와, 이거 내가 바쁘게 돌아다니는 거랑 멋지게 엠씨 하는 걸 찍어달란 말이야.
야, 이것도 내보내. 이것도 내보내.
알았어?
이거 들으셨어요? 유튜브 주인의 조작 들으셨어요?
예, 이거, 이거 주작 들으셨어요?
유튜브는 그 조작으로 들어갑니다.
이것도 내보내. 아니.
바쁘게 움직이는 걸 찍어달라더니 그냥 서슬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기만 하네요. 편집 쓸 거 없는 거 아니야? 아니, <laughs> 그러니까
바쁘게 안 움직여요. 야, 민서야. 민서야. 민서야, 바쁘게, 바쁘게 좀 움직여봐. 바쁘게 좀 움직여봐. 바쁘게 움직여.
너 준비됐어, 유빈아?
저희 회장이시다.
야, 야, 야. 그거 그냥 뛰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분은 오늘의 엠씨입니다.
안녕하세요. 페스타 오브 라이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와!
저희는 일 부 진행을 맡은 어, 혼자면서 왜하나의 엠씨 혼다, 엠씨 민서입니다.
하는데요. 다운 씨 뭔지 아시나요?
그럼 영상 보러 고고싱!
너무 힘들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우리 대기만 지금 몇 시간 했지?
지금 대기만 세 시간째.
너무 가고 싶어요. 댄스부가 마지막 무대예요.
제가 이 노래 좋아해요.
어, 신났어, 신났어. 댄스부 리허설만 하면 정말 집에 갈 수 있어요. 집에 빨리 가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 엔딩 할 때까지.
저희는 댄스부를 접고 색종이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회장단 애들한테
<laughs> 저희 이제 색종이부예요. <laughs> 야, 그래, 연습하자.
네. 맞아.
일단 웨이팅부터 해보자. 이거.
야, 우리 프로다.
자, 다시 주웁시다. 와우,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줍냐?
나 진짜 진보 청소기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갖고 올게, 내일.
내일 내가 가져올 수 있어, 가져올게.
저희는 이제 끝나고 갑니다. 너무 힘들어요.
어딜 가죠?
저희 뭐지? 롭스 가서 뭐 살라고 갑니다.
여러분 이거 간접 광고 아니에요. 내돈내산.
어, 맛있는 냄새 나.
왕십리에 먹을 게 정말 많네요.
<laughs> 뭐야 지금? 약간 왕십.
엠씨 말투.
아니, 왕십리 홍보대사야?
아, 여러분 왕십리에서 돈 받은 적 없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다시 봅시다. 바이.
바이바이. 어, 그러면 얘네한테 맞춰? 너네가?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이, 후! 지금 엠씨를 보고 있습니다. 뒷정리도 깔끔하게.
하양의 자존심이죠.
네. 유한생, 이수민, 김민서, 임수연, 네.
넵.
어, 박주아.
끝났어요. 이제 진짜 집에 갈 일만 남았어요.
아, 걔네 반갑도 없네. 박주아.
우리의 멋진 전기.
가만히 좀 계세요.
지금 학생교실 보이시나요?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 맞아요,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 우리 너무 열심히 일했어요.